대통령님의 모두 말씀 있겠습니다.
네, 저번 회의실보다는 훨씬 여유 있어 보이긴 하네요. 새해 첫 순방 일정이었던 중국 국빈 방문을 여러분들이 잘 준비해 주신 덕에 잘 다녀왔습니다. 이번 순방을 통해서 한중관계 전면 복원이라고 하는 든든한 토대가 마련됐고, 경제, 문화 전반의 교류 협력을 한층 강화하기 위한 발판도 잘 구축됐습니다. 영원한 적도, 영원한 우방도, 또 영원한 규칙도 없는 냉혹한 국제 질서 속에서 대한민국의 운명은 우리 스스로 개척하는 국익 중심 실용 외교에 달려 있습니다. 앞으로도 유연하고 치밀한 실용 외교를 통해 주변과의 협력 기반을 넓히면서 국익을 지키고 국력을 키워서 국민의 삶을 더 적극적으로 개선해 가겠습니다. 새해에도 코스피 등 주요 경제 지표들이 개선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해 하반기부터 나타나고 있는 이런 변화의 씨앗들을 올해는 국민의 삶 속에서 체감되는 구체적 성과로 만들어 가야겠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자원의 집중과 기회의 편중이라는 과거의 패러다임에서 벗어나서 국가의 성장이 국민 모두의 삶의 변화로 연결되는 성장의 대전환이 필요합니다. 특히 지방, 중소벤처, 스타트업, 그리고 청년 등 상대적으로 소외됐던 영역들이 새로운 성장의 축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정책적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2026년이 성장의 대전환을 통한 국가 대도약의 출발점이 되도록 이념과 진영을 넘어 국민의 역량을 하나로 모아가겠습니다. 우리 시대의 과제라고 할 수 있는 대한민국 대도약의 핵심 토대는 국민 모두의 성장입니다. 이는 뉴스에만 나오는 거창한 숫자들이 아니라 5천만 국민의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체감되는 변화와 진전을 의미합니다. 아무리 그럴듯한 계획과 비전도 국민 일상을 실질적으로 개선하지 못하면 그 정책은 완전한 것이라고 평가하기 어렵습니다. 각 부처 그리고 각 비서관실, 보좌관실은 국민 체감 국정의 최우선적 목표를 두고 국민의 삶이 어떻게 달라졌는가를 기준으로 삼아서 정책 전반을 면밀하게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책 발표 이전에 우리 국민 누구의 구체적인 삶을 어떻게 언제까지 변화시킬지를 세밀하게 살피고 국민들께 투명하게 설명드려야 합니다. 국정성과는 보고서나 숫자가 아니라 국민 삶의 변화로 평가된다는 것을 깊이 인식해야겠습니다. 지속 가능한 모두의 성장은 미래 첨단 산업 경쟁력 확보에 달려 있습니다. 특히 전 세계가 각축을 벌이고 있는 인공지능 대전환은 이제 개별 기업을 넘어 국가의 명운을 가르는 요소까지 발전했습니다. 인공지능을 사회 전 분야의 질적 대전환의 토대로 활용될 수 있도록 인재 확보, 인프라 확충, 글로벌 협력 강화에 속도를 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더해서 에너지 대전환도 착실하게 준비해 가야겠습니다. 에너지 문제에 관한 국제적인 혼란들을 여러분도 직접 겪고 보고 계실 겁니다. 미래의 에너지를 어떻게 준비하느냐, 우리가 또 미래의 에너지 전환에 맞춰서 어떻게 대비하느냐에 따라서 이 나라의 성장을 물론이고 운명도 결정될 수 있다는 점을 직시하고 잘 준비해 가야겠습니다. 이상입니다.